위내시경을 하면 위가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 병원에 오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위축성 위염이라는 그런 판정을 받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도 너무 황당하다는 거예요. 위축성 위염을 가지고 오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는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위장이 굉장히 무거워요. 트름도 자주 하고 또 흡수가 잘 안 되고 빈혈도 생기고 만성 피로가 오는데 위내시경을 하면 위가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 병원에 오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위축성 위염이라는 그런 판정을 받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도 너무 황당하다는 거예요. 작년에까지 괜찮았는데 원래 위축성 위염 판단을 받고 오니까 또 황당하고요. 또 위축성 위염이라는 것을 자기들이 요즘 인터넷이 많이 발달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보니까 더 황당한 것은 그 위축성 위염이 결국은 위암으로 간다는 것에 굉장히 놀라는 거죠. 우리가 죽을 때는 결국 암이라든지 폐렴, 그리고 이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죽잖아요. 근데 그 중에 많은 원인 하나가 암인데, 특히 우리나라는 위암이 굉장히 많죠. 딴 나라보다 가장 위암이 발생률이 세계에서 1위예요. 그런 나라에서 위암이라는 엄청난 그런 경고장을 받게 되면은 누구든지 밤잠을 못 자는 수가 많고요. 또 굉장히 불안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언젠가는 온다는 그 사실을 얘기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그죠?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정도 내시경만 하고 치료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더 불안한 거죠. 사람이 살면서 방법이 있으면 정말 좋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불안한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 다시 내시경을 하게 보면은 굉장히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정말 그래서 봐서 깨끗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정말 위장에 출혈이 낭자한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바깥에서 위가 이상이 없다는 분들도 내시경을 해보면 이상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거의 90% 이상이 있는 분이 많았고요. 또 우리가 조직검사를 해보면은 장상피화생이라든지 위축성 위염은 사실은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도 있지만 육안은 정확하지가 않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떤 분은 태어날 때부터 피부가 얇은 사람이 있고요. 어떤 분은 태어날 때부터 피부가 두꺼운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조그만 뜨거운 걸 이렇게 우리가 잡아도 뜨거워서 못 잡는 분이 계시고요. 어떤 분은 굉장히 뜨거운 걸 잡아도 전혀 괜찮은 분이 계시잖아요. 이 타고난 그 피부가 다 달라요. 위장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가 정확함을 알려면은 바로 조직 검사를 해봐야지만 정확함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하지 않고는 이것이 위축성 위염인지 장상피 화생인지를 아무도 100% 장담을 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오셔서 다시 내시경을 해보는 문제가 많고요. 또 위축성 위염 환자들이 대부분이 굉장히 성격이 아주 뭐랄까 꼼꼼하시고 또 굉장히 모든 것을 100% 제대로 해야 되는 그런 성격 소유자고요. 또 모든 근심 걱정들을 하나하나 수첩에 모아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고요. 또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은 그것이 위랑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했지만, 그것이 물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면역을 떨어뜨려서 면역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또 위산 분비를 많이 일으키기도 하고 위산을 적게 일으키기도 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위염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위염이 계속해서 염증이 반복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위장이 얇아지면서 위축 위염이 생기게 되고요. 또 이러한 염증에 헬리코박터균 같은 그런 균이 감염이 되면은 빨리빨리 장상피 화생으로 가게 되고 또 위암으로 가는 확률도 훨씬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장상피 화생도 사실은 균이 금방 들어왔다 생기는 것은 아니에요. 오랜 염증을 낫고 다시 또 재발하고 낫고 재발함으로 해서 이 우리 몸에 있는 위장세포가 우리 몸속에 있는 소장이나 대장의 그런 세포로 변이가 돼버리는 거죠. 유전자 자체가 변이가 오고 세포 자체 변이가 오니까 이것이 바로 유전자 변이 때문에 내 몸에 있는 그런 위장의 세포가 위암의 세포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 처음에는 소장처럼 변했다가 나중에는 대장처럼 위에서 아주 먼 부분처럼 변하게 되죠. 대장의 그런 세포처럼 변하게 되면 위암이 아주 빨리 더 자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육안으로 보게 되면은 정말 빨갛은 그런 위가 이게 허옇게 또 논바닥이 갈라진 것처럼, 어떤 경우는 심한 경우에는 위장에 종양이 생길 수가 있어요. 울퉁불퉁하게. 근데 그런 것도 역시 우리가 아무리 눈으로 보지만 정확한 것은 조직검사를 해서 정확하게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축성 위염이 치료가 없는 것이 아니고 이것들이 정말 원인이라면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마다 다 방법이 다르고요. 또 사람마다 다 원인이 다르고 또 사람마다 위축 정도가 다르고 장상피 화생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는 획일적인 것이 아니고 다들 각각의 어떤 맞춤식 치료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가장 많은 것은 어쨌든 염증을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주 원인, 주 치료의 어떤 주체가 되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치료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정말 염증이 위주기 때문에 더 치료가 있다는 거죠.